문재인 찍으면 또 무능한 계파 패거리 정치를 보게 됩니다. 지금 문재인, 홍준표 후보 어느 쪽을 뽑아도 국민은 분열됩니다. 앞으로 오 년 내내 광장은 분노한 대중의 전쟁터가 될 겁니다. 서로 반대하고 싸우기만 하는 기득권 양당 정치에 우리 대한민국 미래는 없습니다. 오 년 내내 편가르고 싸우는 정치, 오 년 내내 서로 증오하고 반대만 하는 정치, 이제는 끝장내야 합니다. 여러분 손으로 계파 패권 정치 끝장내 주시겠습니까? 저를 정치에 불러낸 청년들을 위해서, 제가 힘들고 외로울 때마다 제 손 잡아주신 분들을 위해서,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저를 지지해 주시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반드시 이기겠습니다. 광야에서 죽어도 좋다는 각오로 싸우겠습니다. 미래가 이깁니다. 국민이 이깁니다. 저 안철수가 반드시 이기겠습니다.